자, 현재 비트코인 오 퍼센트 조정받고 있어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 조금 아프실 수 있어요. 자, 왜냐면은 일억이라는 이 고비를 딱 넘겨서 환호성을 딱 질릴 때 그때 이렇게 빠지는 거란 말이죠. 사실상 이렇게 빠지는 게 저는 그렇게 크게 두렵지는 않거든요. 뭐 왜냐면은 뭐 코인 one day two day 하는 것도 아니고 수많은 하락장을 다 경험했고 어떻게 이겨내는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크게 두렵지는 않은데, 혹시라도 코인을 처음 접하시거나 시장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갑자기 이렇게 찍혀있는 마이너스 비트코인 오 퍼센트 빠지는 걸 보고 기겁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시장 분석과 더불어서 이렇게 빠지는 장에서는 어떻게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거 두 가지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 여러분 이거 하나 보고 가셔야 돼요. 이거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명언 중에 하나인데 워렌 버핏이 한 말이에요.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날카로운 말이기도 합니다. 저는 몸 쓰는 일 자체가 얼마나 고되고 힘든 일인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코인을 하면서 뭐 핸드폰과 손가락, 눈, 컴퓨터 이런 것만 있으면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돈을 벌고 이런 일 자체가 저는 상당히 귀한 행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요, 저뿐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올해는 제가 정말 기다리고 기다렸던 이천이십사 년 역대급 불장이 펼쳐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올해 큰 돈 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잠자는 동안에도 계좌가 불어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만들어질 거고 그런 수익이 여러분들 계좌에 찍힐 거니까 큰 걱정 마시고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 오 퍼센트 빠지는 게요, 어, 어찌 보면은 조금 무서운 하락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다이렉트로 올라가는 거 전혀 좋은 거 아닙니다. 이거는 진짜 무지성으로 그냥 막 올라가는 거예요. 저는 이런 무지성 상승을 왜 안 좋아하냐면 이런 건 합의가 안 된 가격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중간중간 이렇게 하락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그럼 하락하는 과정에서 아, 비트코인 이 가격은 아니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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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하고 빠지죠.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비트코인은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 라고 올라버린다고요. 이 가격은 생각보다 안 빠진다고. 왜냐? 합의가 됐으니까. 또 중간에서 올라가다가 빠지고 올라가다가 빠지고 이렇게 빠지게 되면요, 어느 정도의 뭐가 생기냐면 합의라는 게 생겨요. 사람들, 그러니까 매수자와 매도자의 합의라는 게 생기고 이 합의를 통해서 뭐가 인정이 돼요? 가치가 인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탄탄해진 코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저는 중간중간 이런 음봉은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런 과정에서 여러분들 보세요. 나머지 코인들이 이렇게 작살이 나잖아요. 다른 코인들 다 살펴보세요. 오늘 거의 대다수가 업비트에 상장된 대다수의 코인들이 그냥 스크롤 한 번만 내려도 다 파란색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멘탈이 안 털릴래 안 털릴 수가 없는 장은 맞습니다. 근데 이거 주춤해야 될까요, 여러분? 아니죠. 비트코인이 그동안 얼마나 올랐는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자, 작년 하반기서부터 얼마나 올랐어요? 작년 하반기 요 구간에서 진짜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이 정도 올랐으면은 어느 정도 내어줌, 조정은 필요해요. 그래야지 우리가 다시 한번 그 가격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거거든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역사적인 신고가를 써나가는 과정에서는 반드시 어느 정도의 조정은 필요하고, 이런 조정을 우리가 이겨내야지만 다음번 큰 상승을 먹고 나올 수 있습니다. 항상 역사는 반복되고요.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천이십사 년의 호재들이 아직 노출되지 않았어요. 특히 지금 반감기가 대략적으로 한 달 정도 남아준 상황이죠. 이런 상황과 더불어서 이제 이더리움 이티에프까지 기다리고 있고, 거기에 금리 인하에 대한 말들 많죠. 뭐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있는 마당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낮아졌을지언정 저는 올해 안에 금리 인하 무조건 된다고 봅니다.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티에프 금리 인하 반감기 더불어서 미국 대선까지 십일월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많은 호재들이 맞물리고 맞물려서 뭐가 된다? 시너지 효과가 난다. 그리고 앞으로 굴러 들어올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이라는 재료로 굴러 들어올 막대한 자금을 생각한다면 사실 비트코인이 여기에서 잠깐 주춤한다고 크게 가치가 훼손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오히려 빠지면은 어? 이렇게 빠질 때 바겐세일하는 종목들이 뭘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지, 지금 이런 하락에 크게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는 않습니다. 자, 솔직히 지금 웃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코인 안 산 사람들이에요. 이거 제가 뉴스 기사 댓글을 좀 캡처를 해온 건데 보면은 다 수익 실현인데 누가 사니? 돈 넣고 돈 먹기, 반토막이던 상승이던 각오해야 될 투기 상품 알고 있지요. 아직도 이 비트코인을 믿다니. 코인은 진짜 개쓰레기다. 이런 악플이 달린다고요. 이런 악플 다는 사람들의 심리가 뭔지 아세요? 지들이 못 써서 배 아프거든. 그런데 올라간 거 빠지니까는 개미들 비명소리 듣는 게 너무 기분이 좋거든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돈 버는 사람들이 누군지 아세요? 이렇게 비웃는 사람들, 지금 빠진다고 이렇게 악플 달고 웃는 사람들, 전 절대 아니라고 생각해요. 진짜 돈 버는 사람들은 이런 장을 무서워하지 않고 시장 분위기를 보면서 아, 지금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포지션을 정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돈을 벌지 저렇게 비웃는 사람들은 돈 절대 못 법니다. 백년 천년 저런 사람들이 뭘 해서 돈을 벌겠어요? 절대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이렇게 빠지는 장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조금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요, 일단 첫 번째로는 안 빠지는 이 앱토스입니다.
자, 다 같이 빠지는 장, 특히 구십 퍼센트가 넘게 빠지는 이런 하락장에서 정말 손가락에 꼽히는 그런 코인이죠. 앱토스, 유일하게 빨간불을 켜주고 있는 몇 안 되는 코인이에요. 자, 이 앱토스는 시총이 쓰레기가 아니죠. 칠 점 팔조 원 정도 되는 코인인데 이 코인은 또 레이어 원 코인이기도 하고 현재 이 구간이 너무나도 탄탄하게 방어가 돼요. 특히 지금 이평선으로 이 칠 일 이평선을 이 꼬리로서도 깨지 않으면서 지켜주려는 의지가 너무나도 명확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코인 세력이 누군지 진짜 궁금할 정도예요. 왜 얘는 이렇게 버틸까? 왜 이만 원이라는 가격은 지켜줄까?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하락장에서도 든든하게 버텨주는 코인들은 뭐냐면 여기서 더 올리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조금 명확한 코인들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여기서 더 크게 조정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그때 무조건 앱토스는 기억해 두시면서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락장에서 이런 코인들은 진짜 완전히 thank you다. 특히 지금 윗꼬리로서 이만 이천 원 이 라인 돌파해주려고 오 거래일 연속해서 시도하고 있는데 밀리거든요. 이거 주봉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 주봉 위치가 어디냐면은 작년 이천이십삼 년의 최고점입니다. 여기 구간을 지금 돌파 시도하고 있어요. 아시겠지만 최근에 갔던 놈이 더 가고요. 신규 상장처럼 이 업비트에 신규 상장 매물들, 악성 매물들이 없는 코인들이 더 잘 갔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스페이스 아이디 같은 코인들, 그런 코인처럼 앱토스도 이 구간에 매물대가 없어요. 아, 뭐 없는 건 아니죠. 여기 조금 있는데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패스할 수 있는, 씹어먹고 날아갈 수 있는 정도의 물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고, 현 구간에서 저는 이 전 고점 다시 한번 try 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같이 빠지는 하락장에서 우리가 역으로 이 코인은 왜 안 빠지지? 라고 돌려서 생각하면서 바라볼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앱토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요, 오히려 이렇게 빠질 때 더 담을 수 있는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그 코인이 뭐냐면 이 세타 토큰인데요. 어, 세타 토큰은 엄밀하게 말하면은 에이아이 섹터, 에이아이 메타 코인은 아니고요. 에이아이가 어느 정도는 묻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왜냐면은 이 업비트상에 상장된 코인들 중에서 이 에이아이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코인이 손에 꼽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스쳐 지나가면 어, 에이아이 메타네 하면서 같이 동반 상승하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사실 세타가 이월 말부터, 이월 끝자락부터 야금야금 올랐었던 이유 자체도 이 에이아이라는 메타로 인해서 이 에이아이의 힘을 수반해서 같이 올라간 거고 많이도 올라갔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갔던 놈이 더 갑니다. 이 상승이 여기서 끝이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 세타 토큰의 웹사이트에 들어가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딱 한눈에 어떤 단어가 들어오세요? 웹쓰리 그리고 에이아이 요거 두 개 들어오셔야 돼요. 이 세타 토큰은 어, 비디오 스트리밍 플랫폼 세타 티비에서 활용이 되고 있고 탈중앙화라는 키워드도 같이 붙는 그런 코인입니다. 따라서 어찌 보면 이 에이아이가 스쳐서 묻었다 정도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코인이고, 업비트에서 에이아이가 묻으면 사실상 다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기 때문에 저는 세타 깊은 조정 왔을 때 담을 수 있는 바겐세일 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 이거 뭐 이십 일 이평선도 다 깨버리고 완전히 여기 구간 무너진 거 아니야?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에이아이라는 건요, 여러분, 지금 단순히 올해 먹거리가 아니라 이십사 년을 뛰어넘어서요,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쭉쭉쭉쭉 우리가 발라먹을 수 있는 그런 미래 먹거리예요. 에이아이가 없는 삶은 솔직히 불가능할 정도로 이 에이아이 메타 안에 있는 코인들은 무조건 눈여겨보실 필요 있고, 그리고 이 최근에 이 브이씨들의 투자 동향을 살펴보면 정말 대다수가 에이아이 쪽에만 몰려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그냥 돈은 에이아이 쪽으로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구나. 요 정도로만 우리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무방하고요. 따라서 지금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이 에이아이 메타 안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 세타 떨어질 때 우리는 담아봐도 너무나도 좋다. 오히려 좋아. 바겐세일한다라는 논리로 접근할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보너스 종목은요, 이 비트코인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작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얼마나 많은 퍼포먼스가 나왔냐, 이백 퍼센트 가까운 퍼포먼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그래, 바닥에서 우리가 비트코인 요거 다 먹었다고 해서 이백 퍼센트 수익 냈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한 천만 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그럼 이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면 얼마 되죠? 삼천만 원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수익으로는 사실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가 항상 작년부터 강조를 드렸었던 게 이천이십사 년은 진짜 역대급 불장, 그러니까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대박 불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저는요, 솔직히 이런 수익으로는 좀 성에 안 차요. 제가 이번 올해 목표가 백억 버는 거라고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 백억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시드로 이 백억을 벌기 위해서는요, 사실상 비트코인으로 수익 내는 게 아니라 다른 비트코인이 이백 퍼센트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사야지만 제 꿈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랑 꿈이 조금 같다면 큰 돈을 이천이십사 년에 제대로 한번 벌어서 인생 역전하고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이뤄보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보너스 종목을 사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여러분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얼마나 핫했었는지. 이 시바이누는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종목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 일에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달러였던 이 시바이누가 영이 몇 개나 삭제되고 나서 영 점 영영영영삼이 원으로 얼마나 상승했다? 무려 삼천만 배 상승했다는 거예요. 과거로 돌아가서 이천이십 년에 시바이누 일 달러를 들고 계셨다면요, 삼천이백만 달러, 한화로 사백삼십억이 됐다는 겁니다. 무려 일 달러 천삼백 원쯤으로요. 그러니까 천삼백 원만 있었으면, 그리고 시바이누의 존재를 알고 우리가 이천이십 년에 투자를 해서 고점에 팔았다면 단돈 천삼백 원으로 사백삼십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 시바이누 덕에 재벌된 사람들 속출했었죠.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었다는 사람, 팔천 불을 투자해서 오십이억 불, 무려 육조 원을 만들었던 이런 투자자들 대거 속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정말 소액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픽했을 때 상상하지도 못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다. 그래서 저 또한 비트코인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로 열심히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솔라나, 비트코인 골드, 시바이누, 아크 등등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죠. 자, 그런데 적게는 두 자릿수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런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이 내 계좌에 꽂히기를 원하신다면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사셔야 돼요. 그랬을 때 내 계좌가 달라지고 내 인생이 달라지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제 목표 백억의 꿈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백억의 꿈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히든 코인을 사셔야 돼요. 그 히든 코인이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히든 코인을 받아가시려면 우리의 소통 창구가 필요하잖아요. 따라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두고 저한테 신청해주신 분들께 여러분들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릴 건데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하단에 써놨습니다. 이 번호로 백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올해 꿈이 백억 버는 거다라고 꾸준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백억의 기운을 우리 여러분들도 팍팍 받아가시라는 의미에서 백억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고요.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모든 세력들의 분석이 끝난 그 히든 코인, 그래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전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히든 코인이야말로 백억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받아가셔서 인생 역전 한번 제대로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최근에 이 코인 시장 열풍이 조금 더 뜨거워지면서 저한테도 종목 좀 알려달라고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받아가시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냥 코멘트, 뭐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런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뒷자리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이렇게 뒷자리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확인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한 번 한 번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느릴 수 있겠지만 절대 누락 없이 전부 다 제가 발굴한 이 세력들이 뒤흔들어서 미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전부 발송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